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 이제 어떤 분이 좀 부탁을 해가지고 예, 이걸 해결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해서 예, 좀 강의로 만들어서 한번 함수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예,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목록이 있고 그 목록에 해당하는 것만 표시를 좀 해주세요. 그렇게. 그래서 목록에 해당하는, 목록에 있는 것만 표시를 해라. 물론 이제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먼저 첫 번째로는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나열하시면, 이제 필터로 목록에 있는 것만 걸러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 가지고 색상으로 좀 표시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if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예, 존재 여부를 별도의 셀에다가 추가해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필터부터 한번 해드리고 조건부 서식 if 함수로 갈게요. 이 조건을 예, 조건이라고 그냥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수식을 이제 이렇게 걸어야 돼요. 자, 가겠습니다. 가장 무난한 건 제가 볼 때는 count if를 쓰시는 게 무난할 것 같아요. 컨트롤 A 하시고 마법사로 좀 할게요. 자, 이게 이제 찾을 범위, 조건에 참여하는 범위가 되겠고요. 그리고 일치하는 것이 얘를 찾아야겠죠. 예, 이렇게 셀 주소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야 밑으로 내려가면서 계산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정식으로 쓰게 되면 연산자에다가 큰 따옴표를 해주고요. 그리고 ampersand로 셀과 연결하는 거죠. 값으로 쓸 때는 직접 그냥 정보통신진흥국으로 쓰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절대 참조를 해야 밀리면서 예, 주소가 안 변하겠죠. 끝난 거 아니고요. 여기서 일 이상이면은 예, 존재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일 이상. 예, 이렇게 하시는 거죠. 원리는 이제 이렇게 내려가면서 수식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제 걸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갖고 데이터의 고급 소스 범위 맞고 조건 범위는 열심히 쓰신 거 좋고, 다른 장소에 복사는 여기다 할게요. 여기다.
네, 확인하시면 걸러졌어요. 너비 조정은 제가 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 여기에 리스트가 있는 것만 걸러진 거고, 없는 것은 총무과 같은 경우는 없어서 데이터가 원래 많았는데 제가 좀 잘랐습니다. 이렇게 거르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제 하나 더 보여드릴 함수가 조건이죠. 이제 예, 매치라는 함수를 한번 써볼게요. 매치, 예, 찾을 값, 찾을 범위, 정확하게 일치 영을 써주시고요. 절대 참조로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있으면은 여기가 위치가 이제 행번호를 뱉겠죠. 여기가 위치하면은 일 행, 여기 하면은 이 행, 거꾸로 썼네. 예. 매치라는 함수는 찾을 값이 여기서 몇 번째 행에 있는가를 알려주는 함수니까 일, 이, 삼, 사, 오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엑셀에서는 예, 영을 false로 받고요. 영을 제외한 수를 다 true로 받거든요. 그래서 이거 자체가 true가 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가. 그죠? 그래서 일이 나왔다고 이상해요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Not available 하면 정보와 전략기획실은 여기 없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기도 이제 한번 걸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로 한번 때려 볼게요. 여기다 걸러 볼게요. 님들 조건은 여기 잡고 확인. 보시는 것처럼 똑같아요. 여기가 스물두 개, 여기도 스물두 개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제 필터라는 개념은 false가 뭐가 나오든지 상관없고요. true만 걸러주는 거니까 에러가 나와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어차피 일, 이, 삼, 사, 오면 true고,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제가 볼 때는 이게 더 긍정적인 것 같아요. 일 이상이면 존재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매치를 이용해서 행번호를 유추를 해서 그 행번호가 존재하면 일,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면 이제 존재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존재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제 여기가 일 이상이어도 결과가 똑같이 나올 거예요. 첫 행에 있으면 일이고, 두 번째 있으면 이 행이고, 세 번째 있으면, 그죠? 영이라는 건 없고요. 영이면 오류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만 써도 일, 이, 삼, 사, 오가 true 역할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이해가셨어요? 예, 이게 이제 필터링을 해가지고 걸러준 겁니다. 예, 필터링은 이렇게 하는 거다. 여기서 한번 강의를 마치고.